우리가 무역을 하다 보면 아무런 분쟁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얼마나 행복한 무역이겠습니까? 저의 과거를 회상해 보건대 특별하게 그런 큰 사고가 일어나지는 않았어요. 대부분 당사자끼리 해결을 했는데요. 실제로 소송을 하고 중재를 하는 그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클레임과 중재 조항에 관한 이 부분도 여러분이 전문적인 그런 지식을 습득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국제무역사 시험을 통해서 여러분이 공부를 좀 많이 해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무역업자의 고의적인 과실이나 태만 등으로 야기되는 계약 불이행에 대해서는 당연히 수출업자가 책임을 져야 하죠. 고의적인 과실이나 태만으로 인해서. 자, 그러나 전쟁, 천재지변 등과 같은 불가항력에 의한 불이행은 면책이다. 불가항력, 여러분 면책입니다. 여러분 퀴즈 제가 하나 드리겠습니다. 불가항력은 면책이고요. 어떤 상황은 면책이 아니라고 아까 그랬는데요. 그렇죠. Hardship 상황은 계약 이행이 불가능한 게 아니기 때문에 면책을 받는 건 아닙니다. 계약을 수정하자고 하는 게 hardship clause예요. 클레임이란 당사자가 약정된 계약을 위반함으로써, 계약을 위반하는 게 여러분 클레임 제기 아니에요? 위반하기 때문에 클레임을 제기하는 거 아닙니까? 상대방이 단순한 불평의 차원을 넘는다면 뭐 그거 가지고 클레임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손해배상까지 요구하는 게 클레임이에요. 이제 클레임이 제기됐을 때 보통 waiver를 요청하죠. Waiver라는 건 클레임을 철회해달라는 것이죠. 거기서 이제 끝나면은 참 관계가 좋은데요. 끝까지 클레임을 제기하겠다고 하는 게 이게 손해배상까지 하겠다고 하는 게 이게 클레임이니까요. 무역계약 시 클레임 제기 시한을 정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당연하죠. 클레임의 정당성을 입증할 수 있는 공인된 중재인? 여러분 중재인의 감정보고서를 첨부합니까? 감정인의? 공인된 감정인의 감정보고서를 첨부하도록 합의해야죠. 중재인이 무슨 클레임을 입증하는 그러한 감정을 하고 공인을 합니까? 예? 클레임은 가능한 한 당사자들 간에 우호적으로 해결돼야 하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부득이 3자를 통해 해결하도록 한다. 여러분, 클레임은 가급적 당사자끼리 해결하는 게 원만한 해결이 되겠죠.